이 학생들이 다 선생님 합격생들인가요?
아, 네. 저랑 작년에 같이 그림 그리고 이제 합격한 친구들입니다.
정시 학생들 합격한 거 지금 명단 일단 1번 학생부터 <clears throat> 말씀을 드릴게요. 역시나 1번 학생은 삼관왕을 적어주셨네요. 건국대, 숙명여대, 단국대. 코멘트 중에 비효율적인 채색을 하고 있어서 붓질을 처음부터 연습했다.
뭐 선생님들마다 생각하는 게 다를 수 있어서 조심스러운 부분이긴 한데요.
음.
붓을 두 개를 이렇게 들고 칠하고 다른 붓으로 이제 풀어서 그라데이션 만들고 약간 이런 식으로 채색을, 저는 일단 붓 하나로 면칠을 하던 붓에 그라데이션을 만들던 붓 하나로 이제 조절을 해가지고 채색을 하는 이제 유형인데, 보고 나서 좀 불편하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기초 친구들한테 설명해 주듯이 좀 붓질은 이렇게 이렇게 하면 할 수도 있어 라고 이렇게 제안을 했어요.
아. 어. 음. 음.
친구가 처음에는 많이 불편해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습관이 있으니까.
음. 진짜 불편했겠다.
나중에는 딱 보니까 한 손에만 딱 쥐고 그림을 그리고 있더라고요. 하나로 하고 있네.
맞아.
네, 이게 편해요.
<laughs> 선생님 표정에서 뿌듯함이 느껴지는데 그렇게 변화가 되면 <laughs> 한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네, 좀 기분 좋았어요. 네네.
완성하는데 초점을 맞춰서 연습을 한 장 한 장 하는데 이걸 얘기를 해주셨는데, 완성도의 중요성 혹은 완성하는 그림 양의 중요성, 긴 시간 동안 한 장을 제대로 완성하는 게 중요하냐 아니면은 완성을 해보는 그림 장수가 중요하냐의 차이인 것 같아요.
네.
이 부분에서도 혹시 좀 답을 내려주실 수 있을까요?
이제 학생들마다 조금 다르게 접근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좀 하거든요.
네.
계속 반복적인 시험을 통해서 완성도를 끌어올릴 수도 있고, 오히려 시험이 아니라 한 장을 차분하게 그리면서 그 장수를 또 쌓아가면서 완성도를 올릴 수 있는 이제 방법이 있다라고 생각이 좀 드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시간을 좀 많이 줬어요.
음. 음.
한 장을 차분하게 시간을 가지면서 그림을 그릴 수 있도록, 시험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빨리 해야 돼 이렇게 보채지 않고 오히려 차분하게 그림을 한 장 한 장 그려봐라 이렇게 제안을 했거든요.
음. 네, 다음 두 번째 학생 들어갈게요. 세종대 패션 디자인 합격한 학생이시고 시험작과 평소작의 갭 차이가 크다라고 써주셨어요.
아, 네. 네. 수업작은 너무너무 좋았어요. 주제를 풀어나가는 느낌이라든지 구성 전체적으로 완성도 좋은 친구인데, 시험을 좀 보게 되면 수업작만큼의 느낌이 나오지 않는 친구 중에 한 명이었거든요.
음. 혹시 좀 마음가짐의 부분일까요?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조금 요령이 부족하지 않았나.
아, 요령.
네네, 이제 그림을 정직하게 그리는 것도 필요하겠지만 부분적인 생략과 과감하게 들어가줘야 되는데, 학생들은 겁을 먹다 보니까
음. 음. 아. 섬세한 성격이었나요, 약간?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laughs> 음.
세종대 페디카가 기초 디자인을 실시를 했어요.
아, 첫 회로?
그래서 네네.
네.
그래서 그 전까지 정보 자료가 없기 때문에 어떤 유형으로 나올지 이제 확실하지가 않아서 여러 유형을 좀 준비를 하고 시험을 보러 갔거든요.
음.
그래서 막상 이제 문제를 딱 받아보니까 칼라에 대한 자유, 그다음에 부분적인 소묘에 대한 진행, 기존에 이런 식으로 진행하는 학교들이 있긴 했는데 너무 크게 다른 유형의 기디가 아닌 기본적인 포맷은 지키되 조금 조건을 조금 더 건 그런 유형으로 문제가 나왔더라고요.
음.
이 학생은 과감하게 칼라도 바꿔주고 또 보색에 대한 아무래도 패션가다 보니까 색채를 조금 더 적극적으로 쓴 그림을 좋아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보색에 대한 활용, 그 다음에 자연스러운 질감이 보이게끔 칼라도 적절하게 써줘서 아주 좋게 완성을 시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다음 이제 세 번째. 이 학생은 수능 성적이 안 좋은 줄 알고 올해 입시를 반포기 후 집에서 가까운 미술학원으로 옮겼는데 사연이 굉장히 독특하네요.
아, 네네. 가채점을 했는데 이제 안 좋게 채점이 돼서
가채점 때는 어느 정도가 돼야 포기한다는 마음이 들 정도로 들었을까요?
국어 자체가 많이 안 좋게 가채점을 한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아, 뭐 한 3등급인데 막 5등급으로?
아, 네. 더 훨씬 더 아래라 또 집이 멀리서 오는 친구라 집 가까운 데서 입시를 일단 마저 더 하고 반수나 재수를 생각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네네. 아, 다시 복귀를 잘 했나 봐요. 네.
네, 딱 이제 입시를 하고 있는데 성적이 잘 나왔어요. <laughs> 그러면은 와서 다시 한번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해보자 이렇게 해서 옮겨왔어요.
아, 그분도 근데 감정이 묘하셨겠다. 성적이 좋아져서 나를 다시 찾아줬다라는 것도.
아, 네. 되게 고마웠죠. 네.
4번 학생 한번 볼 건데요. 지금 정시는 한양대, 한성대, 이관왕을 했는데 수시 때는 뭐 좀 결과가 좀 안 좋았나요?
네. 경희대가 예비 4번에서 이제 최초를 받고 합격을 이제 못했어요.
아, 네네. 4번도 안 빠지나요, 경희대?
네네. 워낙 수시 때는 한두 명 빠지지도 않아서 이제 정시까지 진행을 좀 같이 했고요.
한두 명. 수시가 떨어진 학생들은 정시를 다시 준비한다고는 하지만 멘탈이 많이 나가지 않나요, 애들?
좀 애들이 많이 힘들어하죠. 특히 고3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정시까지 생각하고 있어요 라고 해도 수시를 쓰거든요. 막상 수시에 떨어지면 힘들어요.
<laughs> 네.
<laughs> 당연히 당연한 건데, 네, 쉽진 않죠.
애들 멘탈 관리 힘드시죠?
근데 이제 수시 때 결과가 좀 아쉬운 친구들한테는 좀 더 마음이 쓰이는 건 사실이긴 합니다.
그쵸. 그리고 이제 다음 홍대 디자인 컨버전스, 숙명여대 시각영상 격려를 많이 해주셨다는 코멘트가 있어요.
네. 이 친구는 같이 입시를 쭉 하던 건 아니었고 저도 중간에 좀 만나게 됐는데 자신감이 많이 없더라고요.
네. 아.
본인의 실력에 대해서 되게 부정적이었어요. 부정적이었고 용기를 좀 많이 줬던 것 같아요. 또 그냥 허망된 그냥 그게 아니라 정말 좀 더 잘할 수 있게끔.
잘하니까.
네네.
그리고 이 학생들한테 숙제를 내주면 다 해온다. 뭐 집에서도 그림을 그려야 되냐 말아야 되냐는 질문도 참 많이 나왔는데.
네네. 숙제를 내는 편이긴 한데 검사를 꼭 하는 편은 아니거든요.
아, 자유롭게.
그냥 일단 네, 그게 제일 중요해요. 자유롭게.
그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런 방법.
그냥 네.
검사를 안 한다고 하면 자기만의 그거니까.
쑥스러워하는 친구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안 보여줘서 제가 모르는 걸 수 있는데 많이들 안 해요. 그냥 자율적으로 시키면 한두 명 하긴 하는데 그 한두 명이 이제 도움이 다 되는 거니까.
아이들에게 좀 자율성을 주면서 그러면서도 과제는 확실하게 주시는 이런 면들이 합격률에 도움이 좀 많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듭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정시 6번 학생 아마 코멘트는 마지막이 될 것 같은데 이 학생도 3관왕이에요.
네. 네.
선생님 굉장히 학생들이 2관왕 혹은 3관왕을 많이 하네요. 네.
솔직하게 저도 올해 입시에서 이렇게 많은 다관왕은 처음 접해봐요. 올해 친구들이 잘 따라와 줬어요.
네. 네, 여섯 번째 학생 3관왕 명지대, 강원대, 청주대 최초 합격으로 나와 있고요.
네.
개체가 너무 작다. 채색 마무리가 조금 아쉬웠다. 크기에 대한 감각, 이거 굉장히 좀 학생마다 편차가 큰 편이지 않나요?
네, 많이 차이가 있어요.
네. 그 학생들에겐 좀 조언을 어떻게 해주시는 편이세요?
사람한테 호감을 주는 크기가 있거든요. 개체마다 조금씩 다 차이는 있겠지만 작거나 크게 그리는 친구들한테는 개체도 체크를 하되 여백을 많이 보라고 하는 편이에요.
네네. 아, 여백을 조금 더.
네네.
마무리에 대한 조언도 하나만 더 어떻게 해주셨는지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마무리가 좋지 않다는 여러 이제 얘기가 나올 수 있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완성이 됐을 때 외곽 라인 정리라든지 좀 개체들 간의 위치 관계 설정이 조금 약했거든요. 그 부분은 마무리라고 해서 마지막에 정리한다라기보다는 채색을 진행을 할 때 애초에 깔끔하게 진행을 해주면 처음부터 마무리가 된 상태로 끝나기 때문에 깔끔하게 꼼꼼하게 조금 속도가 안 나더라도 칠하라고 하는 편입니다.
속도보다는 방향이다. 네, 7번 학생은 또 2관왕이에요. 되게 특징이 현역인 학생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올해 또 친구들은 고3인데도 불구하고 잘 결과를 만들어줬어요.
네네.
올해도 또 새로운 친구들 만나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는데 작년 결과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올해는 더 좋은 결과 만들 수 있게 지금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너무 좋습니다.
<laughs>